저는 40년간 하버드에서 동아시아 역사를 가르쳐왔습니다. 그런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단 하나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역사를 전혀 모르기 때문입니다. 교수님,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앵커가 물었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똑바로 바라보며 대답했어요. 조지아에서 벌어진 한국인 기술자 구금 사태. 이건 단순한 이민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미국이 100년 전에 낡은 각본을 다시 꺼내 든 역사적 오판이에요. 1924년 미국은 존슨리드법으로 아시아인의 입국을 전면 금지했습니다. 그때는 누구도 반발하지 못했습니다. 힘없는 나라, 목소리를 낼 수 없는 이민자들이었으니까요. 그런데 100년이 지난 지금 미국은 똑같은 낡은 각본을 꺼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조지아에서 구금된 317명의 뒤에는 대한민국 정부와 5천만 국민이 함께 서 있었습니다. 오늘 그 역사적 순간을 다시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미국의 이 판단은 미국의 역사적 오판이에요. 저희 말에 스튜디오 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제작진들도 숨을 죽이고 있었어요. 저는 계속했습니다. 백악관은 한국인들을 1920년대 힘없는 아시아 이민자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상대하는 건 완전히 다른 존재예요. 어떻게 다르다는 말씀인가요? 앵커의 목소리에 긴장감이 묻어났어요. 저는 잠시 침묵했다가 답했습니다. 1924년 미국이 존슨리드법으로 아시아인들을 배제할 때는 아무런 대가를 치르지 않았어요. 그들은 약했고 뒷배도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제가 말을 멈추자 전국의 시청자들이 숨을 멈췄을 거예요. 지금 구금된 317명 뒤에는 대한민국 정부가 있고 삼성과 현대와 LG가 서 있습니다. 그리고 5천만 국민이 하나로 뭉쳐 있어요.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 전선입니다. 앵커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어요. 그렇다면 미국이 실수를 했다는 건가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치명적인 실수죠. 저는 책상에서 두꺼운 자료집을 꺼내 들었습니다. 1924년 존슨리드법을 보세요. 겉으로는 국가별 할당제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아시아인 전면 입국 금지법이었어요. 카메라가 제 손에 든 자료를 클로즈업했습니다. 당시 미국 의회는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아시아인들은 미국 문화에 동화될 수 없다. 그들은 영원한 이방인이다. 라고요. 저는 페이지를 넘기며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100년이 지난 지금 백악관은 똑같은 논리를 꺼내 들었습니다. 앵커가 끼어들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르지 않나요? 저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백악관이 놓치고 있는 게 그거예요. 1924년 미국이 중국인이나 일본인을 배제할 때는 아무런 반발이 없었어요. 그들 나라에서 항의할 힘도 없었고 경제적 보복할 능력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엔요? 이번엔 완전히 다릅니다. 저는 목소리에 힘을 실었어요. 한국 외교부가 공개적으로 미국을 비판했고 삼성전자가 150조 원 투자를 중단한다고 발표했어요. 현대와 LG도 따라했죠. 이런 규모의 경제적 보복은 100년 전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스튜디오가 다시 조용해졌어요. 저는 카메라를 응시하며 말했습니다. 백악관은 한국 사회가 분열될 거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하지만 그들은 한국인의 DNA를 모르고 있었어요. 위기가 닥치면 하나로 뭉치는 그 뿌리 깊은 집단 정신을 말이죠. 그렇다면 한국의 대응은 어땠습니까? 앵커가 물어왔어요. 저는 자료를 펼치며 답했습니다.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었죠. 먼저 정부부터 보세요. 박정훈 외교부 차관이 공개 기자회견에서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화면에 한국 외교부 브리핑 장면이 나왔어요. 재외국민 보호는 대한민국 정부의 절대적 의무입니다. 미국의 일방적 구금 조치는 명백한 인권 침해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런 직설적인 비판은 한미동맹 역사상 처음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기업들의 반응이었어요. 저는 다른 자료를 꺼냈습니다. 삼성전자가 조지아 공장 투자 150조 원을 전면 중단한다고 발표했어요. 최영석 부사장이 기자들에게 한 말이 인상적이었죠. 돈보다 소중한 것이 우리 직원들의 존엄입니다. 앵커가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150조 원이면 엄청난 손실 아닌가요? 맞습니다. 하지만 현대자동차와 LG도 연달아 같은 결정을 내렸어요. 이건 단순한 기업 판단이 아니라 국가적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저는 잠시 멈춰서 생각에 잠겼어요. 1924년에는 이런 일이 불가능했어요. 아시아 국가들에게는 미국에 맞설 경제적 힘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2025년 한국은 달랐습니다. 이들에게는 실질적인 반격 수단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사건이 개인의 싸움이 아니라 국가적 전선이라고 말씀하신 건가요? 앵커가 확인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확합니다. 317명의 기술자 뒤에는 5천만 국민이 서 있었으니까요. 저는 TV 화면을 가리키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이런 반응이 갑자기 나온 건 아니에요. 한국인들에게는 특별한 DNA가 있거든요. 위기가 닥칠 때마다 발현되는 집단 정신 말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떤 DNA를 말하는 건가요? 앵커가 궁금해했어요. 저는 책장을 넘기며 설명했습니다. 1592년 임진왜란부터 시작해봅시다.
조선의 정규군이 왜군에게 무너졌을 때 뭐가 나라를 구했는지 아십니까? 바로 의병이었어요. 이름 없는 평범한 백성들이 들고 일어나 7년 전쟁을 버텨낸 겁니다. 화면에 의병 활동을 그린 그림이 나왔어요. 1907년 국채보상운동도 마찬가지였어요. 나라 빚을 갚기 위해 부녀자들이 자발적으로 반지와 비녀를 내놓았죠. 정부가 시킨 게 아니라 국민이 스스로 나선 겁니다. 저는 목소리에 감정을 실었어요. 1919년 3.1운동은 어떨까요? 특정 지도자가 지시한 게 아니었어요. 전국 방방곡곡에서 평범한 사람들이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마치 하나의 심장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1997년 IMF 위기 때는요? 앵커가 이어받았어요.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금 모으기 운동이죠. 할머니들이 결혼 반지를 내놓고 아이들이 용돈을 모아서 나라를 구했어요. 이런 일이 다른 나라에서도 가능할까요? 저는 카메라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바로 이 DNA가 2025년 조지아 사태에서도 되살아난 겁니다. 400년 넘게 이어져 온 집단 정신이 오늘날에도 살아있다는 증거죠. 백악관은 한국 사회의 분열을 노렸다고 하셨는데 실제로는 어땠습니까? 앵커가 핵심을 찔렀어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완전히 정반대였어요. 오히려 전례 없는 단결을 이뤄냈죠. 저는 자료를 펼치며 설명했어요. 보세요. 보수 신문부터 진보 언론까지 모두 같은 사설을 실었어요. 조지아 317명을 즉시 석방하라. 평상시라면 서로 반대 입장을 취했을 매체들이 한 목소리를 낸 겁니다. 정치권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당과 야당이 동시에 성명서를 발표했죠. 한국인 기술자 구금은 용납할 수 없다. 이런 초당적 합의는 정말 보기 드문 일이에요. 저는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앵커가 놀라워했어요. 그렇게 되면 미국으로서는 당황스러웠겠네요? 바로 그거예요. 저는 손뼉을 쳤습니다. 백악관은 한국 내부의 갈등을 부추겨서 압박을 무력화시키려 했어요. 하지만 완전히 반대 결과가 나온 거죠. 저는 인터넷 댓글 통계를 보여줬어요. 소셜미디어를 봐도 마찬가지예요. 조지아 317명 해시태그가 전국적으로 퍼졌는데 지역별, 연령별, 정치 성향별 차이가 거의 없었어요. 20대부터 60대까지, 서울부터 제주까지 똑같은 반응이었습니다. 이런 현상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앵커가 물었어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답했습니다. 한국인들에게는 우리라는 개념이 아주 강해요. 317명이 당한 굴욕을 5천만 명 전체의 굴욕으로 받아들인 거죠. 미국이 노린 분열 대신 더 강한 결속을 만들어낸 겁니다. 가장 놀라운 장면은 주식시장에서 벌어졌습니다. 저는 그래프를 보여주며 말했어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대량 매도를 시작했어요. 한국 리스크 때문이라고 했죠. 보통이라면 주가가 폭락했을 겁니다. 앵커가 끼어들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되지 않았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개인 투자자들이 애국 매수라는 이름으로 외국인 매도 물량을 받아냈어요. 이런 현상은 경제학 교과서에도 없는 일이에요. 저는 화면에 나온 인터뷰 영상을 가리켰습니다. 한 대학생이 용돈을 털어서 삼성전자 주식 일주를 샀대요. 기자가 물어봤죠. 왜 샀느냐? 그 학생이 뭐라고 답했는지 아세요? 조지아에서 고생하는 분들 때문에 팔 수가 없어요. 돈을 벌려고 산 게 아니라는 뜻인가요? 앵커가 확인했어요. 정확합니다. 저는 흥미진진하게 설명했어요. 평범한 직장인들이 나라 지키기라며 주식을 사들였어요. 수익률은 관심 없고 오직 한국 기업을 외국 자본으로부터 지키겠다는 일념이었죠. 저는 자료를 뒤적이며 계속했습니다. 한 주부는 식비를 아껴서 LG화학 주식을 샀고 한 회사원은 보너스 전액으로 현대자동차를 샀어요. 이들의 공통점은 손실을 감수한다는 각오였습니다. 이런 현상을 역사적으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앵커가 물었어요. 저는 감동에 차서 답했습니다. 1907년 국채보상운동의 21세기 버전이에요. 반지 대신 주식으로, 나라 빚 대신 기업 방어로 바뀌었지만 정신은 똑같아요. 개인의 손실보다 공동체를 우선하는 마음 말이죠. 드디어 결정적 순간이 왔습니다. 저는 목소리에 긴장감을 실었어요. 구금 15일 만에 317명 전원이 석방됐어요. 하지만 진짜 드라마는 그 다음에 벌어졌습니다. 앵커가 몸을 앞으로 기울였어요. 어떤 일이 있었나요? 저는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그들에게 잔류를 권유한 거예요. 더 좋은 조건을 주겠다. 미국에 남으라. 이렇게 말이죠. 솔직히 매력적인 제안이었어요. 저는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연봉도 올려주고 영주권 심사도 빨리 해주겠다고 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훨씬 유리한 조건이었죠. 저는 카메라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317명 중 316명이 귀국을 선택했어요. 단 한 명만 잔류했는데 그분도 개인적인 가정 사정 때문이었습니다. 앵커가 놀라워했어요. 거의 전원이 귀국을 선택한 거네요?
그렇습니다. 저는 감격스럽게 말했어요. 그들이 한 말이 인상적이었어요. 우리를 지켜준 조국으로 돌아가겠다. 돈보다 명예를, 개인의 이익보다 공동체의 가치를 선택한 거죠. 저는 자료를 정리하며 덧붙였습니다. 이 장면이 전 세계 언론에 보도됐어요. CNN에서는 역사적 선택이라고 표현했고, BBC는 21세기의 기적이라고 했습니다. 개인보다 공동체를 우선한 집단 결정을 세계가 주목한 거예요. 이런 선택이 가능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앵커가 마지막 질문을 던졌어요. 저는 확신에 차서 답했습니다. 바로 한국인의 DNA죠. 수백 년간 이어져 온 공동체 정신이 21세기에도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저는 마지막 정리를 위해 자료를 덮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미국은 치명적인 역사적 오판을 저질렀어요. 한국인을 100년 전 힘없는 아시아 이민자로 착각한 거죠. 앵커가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사건이 미국에게 주는 교훈은 뭘까요? 저는 무거운 표정으로 카메라를 응시했어요. 한국인들은 국가와 기업, 그리고 국민이 삼위일체로 움직이는 유례없는 집단이라는 겁니다. 정부는 재외국민 보호를 최우선 가치로 두었고, 기업들은 수십조 원의 손실을 감수하며 직원을 지켰어요. 국민들은 애국 매수로 시장을 방어했고, 기술자들은 개인보다 공동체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하나하나 짚어가며 설명했어요. 이 네 갈래 힘이 하나로 뭉쳤을 때 나오는 에너지를 백악관이 과소평가한 거죠. 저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1592년 의병정신, 1907년 국채보상운동, 1919년 3.1 정신, 1997년 금 모으기가 2025년에 다시 살아난 겁니다. 앵커가 마지막으로 물었어요. 미국이 앞으로 한국을 대할 때 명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기술을 배우기 전에 먼저 그들의 정신을 배워야 해요. 개인보다 공동체를, 이익보다 명예를 택하는 그 마음가짐 말이에요. 스튜디오가 조용해졌어요. 저는 마지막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이 땅의 5,000년 역사가 그들의 혼이 증명합니다. 한국인들은 다시, 그리고 끝까지 살아남을 겁니다. 방송이 끝나고 나서도 시청자들은 오랫동안 그 여운에 잠겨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아직 말하지 못한 이야기가 있었어요. 방송 시간 관계로 생략했지만 이 사건에는 더 깊은 의미가 숨어 있었거든요. 조지아 사태가 진행되는 동안 저는 하버드 동료들과 수차례 토론을 벌였습니다. 정치학과 로버트 킹 교수는 이건 단순한 외교 분쟁이 아니라 21세기 국제질서의 패러다임 변화라고 분석했어요. 그의 말이 맞았습니다.
20세기까지 국제정치는 강대국이 약소국을 일방적으로 압박하는 구조였어요. 하지만 조지아 사태는 그 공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음을 보여줬습니다. 중간 강국이라도 국민이 하나로 뭉치면 초강대국과 맞설 수 있다는 새로운 방정식을 만들어낸 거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한국 사회의 세대 통합이었어요. 보통 한국에서는 586세대와 MZ세대 간의 갈등이 심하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하지만 이번 사건에서는 모든 세대가 한 목소리를 냈어요. 60대 어르신들이 조지아 317명이라고 적힌 피켓을 들고 미국 대사관 앞에 섰고, 20대 청년들이 샵 조지아 317명 해시태그를 전 세계로 퍼뜨렸어요. 경제학자 동료는 이런 분석을 내놨어요. 애국 매수 현상은 경제학적으로 비합리적이지만 사회학적으로는 완벽하게 합리적이다. 개인의 손실을 감수하면서도 집단의 이익을 우선한 행동이 결과적으로는 국가 전체의 브랜드 가치를 높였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사건 이후 한국에 대한 국제사회의 인식이 크게 바뀌었어요. 독일 언론은 한국은 작지만 강한 나라라고 평가했고, 프랑스 외교부는 한국의 국민 결속력을 배워야 한다는 내부 보고서를 작성했다고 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사건이 다른 나라들에게도 영감을 줬다는 점입니다. 대만에서는 우리도 한국처럼 할 수 있다는 목소리가 나왔고, 베트남에서는 강대국 앞에서 굴복하지 않는 법에 대한 토론이 활발해졌어요. 저는 40년간 동아시아 역사를 연구하면서 많은 사건들을 목격했지만 이렇게 완벽한 집단 행동은 처음 봤습니다. 정부의 의지, 기업의 결단, 시민의 참여, 당사자들의 선택이 모두 한 방향으로 정렬된 거예요. 마치 오케스트라의 완벽한 하모니 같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21세기에 보여준 새로운 모델입니다. 크기로는 중간 정도의 나라지만 국민의 결속력으로는 어떤 강대국도 함부로 할 수 없는 나라. 이런 나라가 바로 미래형 강국의 모습이 아닐까요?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나요? 가장 크게 다가오는 건 결국 우리 마음을 흔드는 이 한 가지 깨달음일 겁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그러나 똑같이 반복되지는 않습니다. 1924년 아시아인을 배제하던 미국은 아무런 대가도 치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약했고 뒷배도 없었으니까요. 그러나 2025년 조지아 사태의 결과는 달랐습니다. 한국 정부의 외교, 기업의 결단, 국민의 행동, 기술자들의 선택, 네 갈래 힘이 하나로 뭉쳤을 때 그 어떤 강대국도 함부로 흔들 수 없음을 세계가 보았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한국인의 DNA, 그리고 5,000년 역사가 남긴 교훈입니다. 군사력만으로는, 경제력만으로는 강국이 될 수 없습니다.
위기가 닥쳤을 때 국민 전체가 하나의 심장처럼 뛰는 나라, 그것이 진짜 강국입니다. 조지아 317명의 집단 귀국은 단순한 송환이 아니었습니다. 돈보다 명예를, 개인보다 공동체를 선택한 새로운 선언이었죠. 이 사건은 세계에 묻습니다. 당신의 나라는 위기 앞에서 단결할 수 있습니까? 한국은 그 답을 이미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임진왜란의 의병, 1907년 국채보상운동, 1919년 3.1운동, 1997년 IMF 금 모으기. 위기마다 스스로를 지켜온 한국인의 DNA는 2025년에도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조지아 사태는 그 증거였죠. 미국은 한 세기 전에 낡은 각본으로 접근했지만 결과는 치명적인 오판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한국인은 다시 그리고 끝까지 살아남는 민족이라는 것. 그리고 그 역사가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내일 또다시 여러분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어줄 감동적인 한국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